저희 이제 사바아사나로 쉴 겁니다. 그래서 사바아사나에 도움이 되는 물건들, 담요, 베개, 볼스터, 아이필로우, 겉도, 불도 꺼주시고, 누우셨다면 골반은, 골, 다리는 골반보다 살짝 넓게 벌리셔서 팔 바깥으로, 엉덩이, 등, 뒤통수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바닥에 펼쳐주세요. 두 손은 넓게 벌려서 손등 바닥에, 목 앞쪽, 목 뒤쪽 긴장하지 않도록 머리를 놓고 눈을 감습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합니다. 의식을 배꼽에 둡니다. 자연스럽게 숨이 들어오고 나갈 때 배꼽에서 일어나는 움직임에 의식을 둡니다. 숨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나갈 때 배꼽에서 느껴지는 감각에 의식을 둡니다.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 온도의 차이, 따뜻하고 차갑고 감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배꼽 주변에서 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 어떠한 촉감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두 손을 배꼽 위에 올려놓을까요? 배꼽 위에 포개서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숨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나갈 때 배꼽 위에 올려둔 손, 손에서 배꼽으로 일어나는 감각의 의식을 둡니다.
두 손을 자신의 볼에 가져다 댑니다. 두 손을 자신의 볼에, 그래서 턱, 볼 감싸주세요. 그리고 두 손을 눈에, 눈에 올려다 놓고 잠시. 돌아오겠습니다. 손 천천히 바닥에, 손등 바닥에 놓고 손가락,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손목, 발목 좌우로 움직여줍니다.